자, 서기 2020년 5월 28일 목요일 저녁, 자, 둔내 리그전 빅매치 따이토로 매치 이어지고 있습니다.
아, 왜 안 되지? 별로 점수를 못 내요.
네, 명장면이 연출이 안 되는군요. 네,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자, 국제심판 김옥자 국제심판님 멀리서 자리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점수가 지금 망인데 다 올라가자.
자, 둔내리그 랭킹 3, 4위전. 자, 정호진 선수 대 우리 윤기복 선수, 윤기복 선수 대 정호진 선수. 제 1회전 8대 0으로 압도적으로 윤기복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